천구백육십, 칠십 년대 광주 지역에 거주했던 분들이라면 광주천에 있었던 뽕뽕다리 기억하실 텐데요. 구멍이 뽕뽕 뚫린 철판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칠십 년대 중반에 홍수로 자취를 감췄습니다. 이 광주 시민들의 애환이 담긴 이 뽕뽕다리를 현대적으로 재현한 다리가 최근에 다시 설치돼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하선아 기자입니다.
높은 구두를 신고 다리를 건너는 멋쟁이 여성들. 광주 임동 옛 전방 일신방직 공장에서 일하던 여성들입니다. 방직산업이 호황이던 천구백육십 년대 발산마을에 살던 여성 노동자들의 출퇴근 통로가 바로 뽕뽕다리였습니다.
길 건너면서 어떤 희망을 갖고 또 꿈을 갖고 또 어떤 그 가족에 대한 애정 또 그런 것들을 거기서 건너면서 키웠지 않았나. 모든 여공들이
다리 주변은 아낙들의 빨래터이자 어린이들의 놀이터였고 지역민들의 삶의 터전 자체였습니다.
삶의 생명을 이어주는 다리지 않았나. 생명줄, 삶의 생명줄. 그리고 친구들의 우정을 길러주는 그 정말 사랑스러운 다리, 그렇게 기억하고 싶어요.
천구백칠십오 년 홍수에 떠밀려 철거되면서 다신 못 볼 줄 알았던 뽕뽕다리가 오십 년 만에 다시 태어났습니다. 광주 서구가 사업비 이십구억 원을 들여 길이 육십오 미터, 폭 오 미터의 뽕뽕다리를 재건했습니다. 바닥은 구멍이 뚫린 상판을 잇고 벽면엔 둥근 창을 여러 개 만들어 옛 뽕뽕다리 모습을 현대식으로 재현했습니다. 향후 개발될 방직공장터와 함께 낙후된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
이쪽 구역과 더불어서 향후에 전남방직 그 부지까지 뭔가 하나의 하나로 묶인 좀 관광 콘텐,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뽕뽕다리는 오는 십일 일 개통식을 갖고 시민들에게 개방됩니다. KBS NEWS 하선아입니다.